이 상극 있죠, 극. 이 극이라고 하는 거는, 이 극이라고 하는 거는 때려 부숴서 없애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긴다라는 뜻이죠. 이긴다. 이긴다고 하는 곧 능력을 말해. 능력. 그래서 사주에서 어떤 음양오행에서 극의 관계라고 하는 거는, 극의 관계라고 하는 건 능력을 갖추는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 그냥 오행에서 일방적인, 오행에서 일방적인 뭐, 뭐 화극 금하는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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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 개념과 십간에서 말하는 극의 개념은 좀 달라요. 육회에서 점을 칠 때 뭐 화극금 했다가는 그런 개념과 이 그 십간을 놓고서 화극금 했다는 개념은 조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십간에서 십간에서 얘기를 하는 이런 상극의 개념이 있잖아요. 이걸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것이 상극의 개념이 낙서의 원리라고 보면 돼요. 낙서. 낙서는 토를 이렇게 중심으로 놓고, 토, 토라고 하는 건 중심으로 놓고, 여기는 목과 금이 있고 화와 수가 있죠. 이렇게 조금 방향을 틀어놓은 거야. 이것이 간방으로 가야 돼, 원래. 간방으로 가야 되는데 조금 틀어놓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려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는 수는 임수와 계수가 있죠. 화는 병화와 정화가 있고, 금에는 경금과 신금이 있고요. 목에는 갑목과 을목이 있어요. 그러면은 한쪽에는 이렇게 토를 중심으로 놓고 여기는, 여기는 무기가 있겠죠. 무기. 무기. 그러면은 이것이 금극목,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하는 낙서의 그림이야. 낙서의 그림인데 이, 이, 이 그림에서, 이 그림 속에서 능력이 나온다는 거예요. 곧 이걸 통해서 발전하는 게 발전, 성장하는 게 성장.
성장. 화도는 뭐였어요? 그 지난 얘기했던 뭐, 뭐 목생과 화생 또 쭉 하는 거는 이렇게 그냥 생하는 과정일 뿐이야, 그거는. 생하는, 생하는 과정이고, 여기 발전하고 성장하는 과정이 또 필요, 필요하거든요. 이건 낙서의 원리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수와 화라고 하는, 수와 화라고 하는 요 기와, 어? 기와 목과 금이라고 하는 질이 서로 교류하는 거예요, 이렇게 양쪽으로. 그것이 화와 금이 금과 기로 계속 한다는 뜻이야, 이렇게. 근데 그 어서에 토가 중심이 돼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금은, 금은 목을 극하는 관계죠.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안에는 뭐가 있어요? 경과 을이라고 하는 게 합이 있는 게 이렇게. 합의 관계야. 그래서 금은, 금을 통해서, 금을 통해서 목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이루어가는 것. 합이야, 이게 합. 여기서 갑은, 갑은 여기에 기토하고 이렇게 합을 하죠. 근데 목 꼭 토요. 근데 사실은 내면은 합이에요. 여기서는 이, 여기서 무토가, 무토가 목의 합이야. 여기서는 임수가 정임합이야. 병신 합이에요.
이건 그러지.
그럼이 그, 그, 그러시잖아. 그 극이 뭐야? 내면에서는 합이에요. 합과 충으로 이루어진 거야. 이렇게 밀고 당기면서 수축과 팽창을 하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목이라고 하는 거는 금이라고 하는 것이 없으면 성장을 못 하는 거예요. 목이 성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단단함을 필요해. 단단함. 땅은, 이 땅에는, 땅은 목이, 그, 목이 살아있는 땅이 살아있는 땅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이 땅의 생은 그럼 누가 해주는 거예요? 현실적으로는 땅의 능력을 키워주는 거는 목이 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 갑이 기토로 정착해 들어가는 거야. 정착해 들어가는데 요 을이 이걸 생해주는 거야, 이렇게. 땅을 생해주는 거야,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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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물 있죠, 물. 물도 이 땅에, 이 토에, 토에 이 물을 머금고 있죠, 이렇게. 머금고 있는데, 요 물은 기토가 이렇게 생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근데 생을 전부 누가 해? 음이에요, 음. 여기서 임수는 이렇게 정화를 합을 하고 있죠. 정화를 하고 있는데 요 계수는 요 정화를 생해주는 거예요. 만들어주는 거예요. 요 병화는 이렇게 합을 하고 이 정화가 경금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이것이 극의 관계예요. 그래서 극이라고 하는 요, 이, 이, 이 천간에서 말하는 십간의 극은 곧 생이에요, 생. 그래서 삼극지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삼극지리는 없는 거야. 때려 부수고 한다는 그, 그런 극이 아니야. 뭔가 이루는 거예요. 완성하는 거예요. 상극은 뭔가를 성장하는 거예요. 성장. 이게 실질적으로 속에 합을 갖고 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제 그림을 그리느라고, 그리느라고 이렇게 순서가 갔잖아. 근데 이것도 극이요, 극. 서로 상극이야. 이렇게도 극이에요. 이렇게도 극이요. 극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것이 많으면은 이게 부서지는 거야. 이게 많으면은 이게 꺼지는 거고. 이, 얘, 얘가 이것을 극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세면은 이게 말라버리는 거고. 서로 상생과 상극이 서로 맞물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갑과 경이라고 하는 축과 병과 임이라는 축이 서로 이렇게 토에 의해서 교류하는 거예요. 교류. 기와 질이 교류를 해요. 그래서 모든 그, 그, 이 성장은 기와 질을 왔다 갔다 하면서 길은 안 보였다 보였다 죽었다 살았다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성장하는 거예요. 계속 성장이 아니야. 그러니까 사람도 죽으면서 또 태어나면서 성장하고 지구도 이렇게 순환을 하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기와 질이 교류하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극은 기와 질의 교류 관계예요. 교류 관계. 좀 어렵죠, 상극이.
재밌어요.
<laughs> 어려운 거예요, 이거.
어려워요.
낙선을 깊이 들어가면 하도보다 훨씬 어려워요.
나, 나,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은 하도를 좀 더 좀 구체적으로, 낙서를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할 기회가 있으려나 모르겠네. 요것만 알면 써먹기 다 써먹는 거예요. 그래서 요, 요 관계가 합이요. 이것도 합이고 <laughs> 다 합. 그건 합이다. 궁금한 거 없어요? 여기까지 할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